안녕하세요. 경기광주 토박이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역에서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상당히 자연 친화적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지금 다음 주에 오픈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발빠르게 먼저 나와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구조나 인테리어가 상당히 잘 나온 곳인데 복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거실로 계단이 나 있고요. 위에 방 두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테라스까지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복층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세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복층 세대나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확실하게 나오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전화 주시면은 대략적인 금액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관은 공사 중이어서 상당히 어수선한데요. 통창에 화벽돌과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엘리베이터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요. 한쪽 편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해서 세 개 신발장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낮은 장과 그 위쪽으로는 액자나 아니면은 자동차 키를 올려둘 수 있게 선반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조등은 센서 등으로 되어 있으며 아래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한번 중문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현관 양옆으로 작은 방 두 개, 공용 화장실, 안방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실과 주방이 엘디케이 구조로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다음 주에 오픈을 앞두고 있는 현장이다 보니 외부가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거실 쪽과 주방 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벽이 있고 아래쪽으로는 수납장이 주방 가구, 냉장고 자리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트월 쪽을 보시면은 왼쪽에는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엘이디 시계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트월 자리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보조등들이 여유 있게 있어서 전체적으로 은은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연출하고 있네요. 또한 창을 보시면은 거실 창 외에도 주방 쪽에 식탁 자리 옆으로 또 채광창이 상당히 넓게 있어서 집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채광이 상당히 좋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 정도 됐는데 남향의 햇빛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천장을 보시면은 바리솔 등이 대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식탁 등 아래로 사 인용 식탁 두시면은 딱 좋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주방창 옆으로도 케이씨씨 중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에 상당히 유리한 집입니다. 또한 옆으로는 디귿자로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과 브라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으로는 냉장고짜리 두 대와 장식장이 함께 있습니다. 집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창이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채광이 참 좋은 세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조등들이 여러 가지로 들어가 있네요. 하부장 쪽까지 확인하시고 옆에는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하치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일 구짜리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타일에 마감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앞쪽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창이 있고요. 아래쪽 수전까지 확인하시겠습니다. 하부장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편이고요. 이쪽에 한번 다용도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로 들어오시면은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분의 김치냉장고나 세탁기, 건조기 같은 거 충분히 두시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일 등급 보일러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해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가장 안쪽에 있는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세대는 일 층 세대입니다. 그래서 일 층 세대는 안방 쪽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아직 만들어지지 않아서 자리 정도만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안방에도 긴 창이 있어서 테라스 세대도 상당히 넓게 테라스가 나올 것 같고요. 아직 테라스 공사가 끝나지 않았지만 독립적인 상당히 넓은 테라스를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은 슬라이딩 도어로 문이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들어오시면은 기역자로 상당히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지금 두 분 정도 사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이 한쪽 면으로는 화장대 이쪽에 놓고 쓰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의 마지막은 욕실인데요. 위쪽에 창이 있는데 이거는 다용도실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창이고요. 거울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간단하게 샤워까지도 가능한 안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현관 옆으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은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그레이톤의 깔끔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으며 환기창이 있고요. 물튀김을 방지해주는 강화유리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작은 방 두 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은 그레이톤으로 포인트 벽지를 한 면에 둔 방이고요. 아이들 가구 배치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쪽 방도 큰 창으로 마감을 해둔 모습이네요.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역 차량 십 분 거리 위치해 있는 양벌리에 오픈을 앞두고 있는 신축 현장에 먼저 나와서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보시는 구조는 상당히 실용성 있는 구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구조나 인테리어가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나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감정 중이다 보니 유선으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특히나 사 층 복층 세대나 일 층 테라스 세대는 상당히 잘 나왔으니 자연 친화적인 세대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고요. 마무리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